아, 아, 어, 아우. 야, 눈 똑바로 떠. 이쪽 봐.
눈물 뭐야, 눈물. 안 흘렸네.
눈물도 안 흘리고 울었어? 야, 네가 이제 자꾸 먹어.
어, 돌려서.
지금 몇 시야?
지금?
용량, 아니 용량. 양이.
아, 170.
아유, 170 엄청 먹는 거다. 음, 100일 지나면 또 200 먹겠네.
200도 먹어봤었어?
네. 응? 야,
음.
아니, 어떻게 이걸 자꾸 먹어? 응? 어떻게 이걸 자꾸 먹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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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잡고 먹네. 어머, 어이구, 어이구, 어메. 아이고, 한미손, 한미손, 한미손. 힘도 세.
음.
어이구야. 지가 있잖아, 이 손을 아주 장 흔들고 있어, 아주. 엄마, 이 조그마한 손을 꽉 잡고 있네. 어머.
아까
그랬어요? 어이구. 어이구, 이거 어떻게 하니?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냐. 아이고, 배부르니까. 응? 이제 웃고 놀지? 음.
아이, 아, 아이고, 또 웃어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고개 들어요. 나 고개 들어요. 어머, 이제.
헤드뱅뱅.
야, 이제 지가 알아서 고개 들어요? 오케이? 응? 나 고개 들 줄 알아요. 응? 나 고개 들 줄 알아요. 응? 어이구, 어머, 이거, 이거, 이거. 지가 알아서 해, 지금. 유라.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이거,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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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아이고, 막, 환장하겠네, 이거. 환장하겠네. 아이고. 야, 우리 같이 나가자. 응? 연예인 시키자. <laughs> 우리 유리 연예인 시키자. 응? 가끔, 가끔, 가끔. 아이고야.
왜 이렇게 좋아해?
그러니까.
어?
왜 이렇게 좋아해? 응?
다른 애기들은 정색하는데.
왜 이렇게 좋아해? 고개도 지가 들고 말이야? 뭐, 이거, 이거, 이거. 응? 이거 지가 들고 뭐, 어머, 헤드뱅뱅 하고 있어. 어, 지가 헤드뱅뱅 하고 있어. 어머, 이거, 이거. 발까지 내들내들이야, 지금. 어머, 어머, 어머. 야, 대단하다, 얘. 응? 어머, 야, 유라. 너 정말 대단하다. 어머, 멋있다. 어머, 오빠 멋져보러. 어머, 오빠 멋져보러. 오빠 멋져보러. 응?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응? 왜 이렇게 신났어?
오줌 쌌어.
왜? 아이고, 유라, 유라, 이구, 여기 있네. 아이고, <laughs> 저 봐라, 저 봐라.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응? 짜증내다 울다가. 아이고, 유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이구, 유라. 아이고, 신경질 안 시켰지?